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가 십오만 이백오십팔 명으로 이 주 만에 다시 십오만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전날보다 예순네 명 줄어든 사백팔십칠 명으로 사 일 만에 다시 사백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지난달 코로나십구 재감염자 가운데 십칠 세 이하 비율이 절반에 육박하는 등 최근 소아청소년의 확진자 비중이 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국 초중고등학교 팔십팔 퍼센트가 이번 주 개학해 학교를 중심으로 한 감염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백 년에 한 번 올 큰 홍수에도 견뎌 제방 붕괴 시간을 늦추는 친환경 제방 보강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개발한 보강법은 반나절이면 시공이 끝나고 유지관리 비용은 기존 대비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정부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 디지털 분야에서 백만 명의 인재를 키우기로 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정보 수업을 두 배 이상 늘리고 코딩 교육도 필수하기로 했는데 사교육을 키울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미국 청년층의 대마초 사용률이 사십삼 퍼센트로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가장 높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현재 미국 내 상당수 주에서 대마초 사용을 합법화하고 있는데 미 상원에서도 민주당이 합법화를 추진 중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삼일 사이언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는 어제보다 구만 천여 명 많은 십오만 이백오십팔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일주일 전보다 일 점 칠팔 배 늘었는데 지난주 광복절 연휴에 진단검사가 줄었던 기저효과로 증가폭이 커졌습니다. 이 주 전과 비교하면 삼백여 명 증가로 비슷한 수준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전날보다 예순네 명 줄어든 사백팔십칠 명으로 사 일 만에 다시 사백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하루 새 숨진 환자는 쉰두 명으로 누적 사망자는 이만 육천백육십일 명, 치명률은 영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신규 환자 중 해외 유입 사례는 오백네 명이고 국내 발생은 십사만 구천칠백오십사 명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임신부가 이용할 수 있는 분만 병상을 전국에 삼백오십오 개 확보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전담병원 등 지정병상 이백육십사 개와 일반병원 격리병상 구십일 개 등 모두 삼백오십오 개의 분만병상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칠십 개, 강원권 아홉 개, 충청권 스물네 개 등으로 지난달 사 일과 비교해 전국에서 백다섯 개 늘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 확진 산모가 분만할 때 각 시도의 병상을 우선 배정하고 비상시 권역별 병상도 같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일반 병원에도 분만 가산수가를 지급해서 코로나십구 확진 산모의 진료 확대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계속되는 가운데 초중고 대부분이 이번 주까지 개학하면서 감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재감염 사례도 소아 청소년에 몰리는 만큼 교육당국은 체험학습과 야외 활동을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신윤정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는 주춤했지만 십팔 세 이하 확진자 비중은 증가했습니다. 이 주 전 십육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지난주 개학과 함께 늘기 시작해 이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신규 환자 네 명 가운데 한 명이 십 대 이하인 겁니다. 소아 청소년이 재감염을 주도하고 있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지난달 재감염 추정 사례 가운데 십칠 세 이하 비율은 사십구 점 이 퍼센트로 절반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백신 접종률은 성인보다 낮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까지 전국 초중고등학교의 팔십팔 퍼센트가 이 학기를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정점과 맞물려 개학 전후 학교를 중심으로 감염이 증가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당국은 이달 중에는 필수 교육활동과 관련성이 낮은 체험학습과 야외 수업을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 정점이 예상되는 팔월 중에는 교외 체험학습이나 숙박형 체험 프로그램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시도교육청에 안내했습니다.
교육당국은 학교 현장 점검과 함께 신속 항원검사 도구 천사백만 개를 배부했습니다. 또 등교 전 자가진단 앱 기록을 독려하고 발열검사 등 일 학기부터 진행해온 방역 지침을 유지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일 학기와 비슷한 방역 전담 인력 육만 명가량을 배치하고 마스크와 소독제, 체온계도 비치해 안정적인 학사 운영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YTN 신윤정입니다.
미국 청년층의 대마초와 환각제 사용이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최고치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은 현지 시간 이십이일 미국 내 십팔 세에서 삼십 세 성인의 지난해 대마초 사용률이 사십삼 퍼센트로 조사돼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가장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같은 나이대 팔 퍼센트가 지난해 환각제를 사용해 해당 비율 역시 조사 이래 최고치라고 미 국립보건원은 덧붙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경우 상당수 주에서 대마초 사용을 합법화하고 있습니다. 오십 개 주 중 서른일곱 개 주와 워싱턴 디씨는 대마초의 의료적 사용을 허용하고 있으며 열여덟 개 주와 워싱턴 디씨는 비의료적 사용도 허가하고 있습니다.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지 이 주나 지났지만 복구 작업이 한창인 곳이 여전히 많습니다. 큰 피해를 입은 경기 광주시 남한산성 일대 마을에선 집이 토사에 휩쓸린 이후 갈 곳을 잃은 주민들이 마을회관을 전전하고 있습니다. 박정현 기자입니다.
경기 광주시 남한산성면 건봉리 마을입니다. 이곳엔 지난 팔 일부터 나흘 동안 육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폭우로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열흘이 지난 지금까지도 주변이 온통 토사와 돌덩이로 가득합니다. 도로도 깎여 내려가면서 어디가 길인지 알아볼 수조차 없습니다. 다세대 주택 입구도 쓸려 내려온 흙더미에 처참하게 뜯겨 나갔는데요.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면 계단이 부서지고 벽면이 떨어져 나가 폐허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주민들은 이렇게 물건도 내버려둔 채 겨우 몸만 빠져나갔는데요. 건물 붕괴 우려로 주민들은 마을회관에서 지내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당장 초등학교 개학을 맞은 마을 주민은 자녀를 어떻게 등교시킬지 막막합니다.
지금 당장 이제 내일부터 아이들이 초등학교가 개학이거든요. 근데 어린아이들 이제 뭐 아침 준비라든지 학교 갔다 와서 그 이후에 시간들을 요- 이 안에서 위험한 공간에서 보낸다는 게 지금 좀 많이 불안한 상태예요.
하나하나 가꿔왔던 공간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건 상인들도 마찬가지. 가게 안까지 밀려든 토사는 겨우 파냈지만 예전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을지 착잡한 심정입니다.
아름드리 그 은행나무도 있었고 가을이면 그 은행잎이 바닥에 노랗게 깔리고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거든요. 오랫동안 갖고 온 아름다운 곳이 이렇게 무너진 게 마음이 많이 아프죠.
산사태 피해를 본 지 이 주나 흘렀지만 마을 곳곳은 폭우의 상흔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이제 곧 추석 명절도 다가오는데 언제쯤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주민들의 한숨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박정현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지난 폭우의 상처가 여전히 남아있는데 특히 하천 제방이 무너지거나 유실돼 피해를 본 곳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국내 연구진이 백 년에 한 번 올 큰 홍수에도 견디며 제방 붕괴 시간을 현저히 늦출 수 있는 친환경 제방 보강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양희영 기자입니다.
지난주 중부지방을 휩쓸고 갔던 집중호우. 하천 제방이 무너지면서 토사가 밀려들어와 마을 진입로가 완전히 끊겼습니다. 실제로 하천 제방 붕괴의 사십 퍼센트가 홍수로 인해 한꺼번에 많은 물이 넘칠 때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현재 제방 높이는 팔십 년 만에 한 번 오는 큰 홍수를 대비한 것이라 이상기후에 따른 대형 홍수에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국내 연구진이 바이오폴리머를 이용해 친환경적으로 제방을 보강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식물에서 추출한 바이오폴리머와 골재를 섞어 제방 표면에 보강하는 방식인데 바이오폴리머가 접착제 역할을 해 높은 수압과 빠른 유속에도 제방의 흙 유실을 막는 겁니다. 개발된 보강공법이 적용된 제방입니다. 단단해진 표면 덕분에 홍수가 와도 제방흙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연구진이 실제 하천 규모에서 초당 육 톤의 물을 흘려 성능 시험을 한 결과 흙 제방은 십오 분 만에, 풀을 심은 식생 제방은 삼십 분 만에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바이오폴리머로 보강한 제방은 실험 시간인 여섯 시간 동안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개발한 공법은 현장에서 재료를 섞어 시공하는 데 반나절이면 끝나며 기존 보강 공법 대비 건설 비용은 삼십 퍼센트, 유지관리 비용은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어, 다년간의 연구를 통해서 이것이 일정 정도의 건설 소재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저희가 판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사용하는 이런 바이오폴리머가 어, 환경과 인체에 어떤 악영향을 미치는 이런 유해 물질이 용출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환경적이라고 이제 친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연구진은 개발한 기술은 바로 현장 적용이 가능한 상태이며 홍수로 인해 제방 붕괴 시점을 지연시켜 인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또 친환경 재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식물이 빠르게 자라 하천 생태 기능 회복은 물론 경관 유지에도 도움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YTN 사이언스 양우영입니다.
쏟아지는 폭우는 자연현상이지만 사람들의 잘못으로 피해가 더 커진다는 사실은 이번에도 다시 한번 확인됐죠. 비 피해를 키운 원인 가운데 하나로 빗물받이를 막은 쓰레기가 지목됐는데 물난리 뒤에도 빗물받이는 여전히 쓰레기로 꽉 막힌 모습입니다. 김혜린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서울 신림동에 있는 번화가입니다. 거리 곳곳 빗물받이가 오물과 쓰레기로 꽉 막혔습니다. 바로 옆에 수거함이 있는데도 빗물받이에는 담배꽁초가 수북합니다.
빗물받이 가운데 일부는 이렇게 고무 덮개로 막혀 있는 모습인데요. 하수구에서 올라오는 악취를 막는다며 빗물이 빠져나갈 구멍까지 막아버린 겁니다.
담배봉투, 전단지 이런 거 들어가서 그거 다 맥혀가지고 물이 차로 지하로 저로 들어갈까 봐 내가 다 긁어내고.
서울 강남역 일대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거리에는 버려진 지 얼마 되지 않은 듯 빳빳한 담배꽁초가 여기저기 널려 있습니다.
어, 일반적인 자연현상인 나무 뿌리하고 토사가 있는 경우보다 비닐이나 담배꽁초 같은 그런 쓰레기가 추가된 경우가 우수가 막힌 가능성이 상당히 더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팔 일 수도권에 내린 폭우로 서울 도심 일대가 순식간에 물에 잠기고 당시 맨손으로 배수구 쓰레기를 치운 이른바 강남역 슈퍼맨이 화제가 된 게 불과 이 주 전. 유례없는 최악의 물난리를 겪으면서 빗물받이 쓰레기에 대한 문제의식도 커졌지만 상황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거가 버려질 공간이 마땅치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땅바닥에 버리는 것 같고.
지자체가 주기적으로 배수구 청소 작업을 벌이긴 하지만 쓰레기가 버려지는 속도를 따라가긴 역부족입니다. 무단투기를 막을 시설부터 우선 마련돼야 한다는 지적이 잇따르는 이유입니다.
이게 뭐 청소하고 뒤돌아서면은 버리잖아요, 담배꽁초들. 지역 같은 경우는 한 세네 번까지 하고요, 계속.
전용 수거함 같은 게 전국에 지금 총 백오십여 개 정도밖에 설치가 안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시민들이 내고 있는 폐기물 부담금으로 설치를 해주던가.
수해 한 달도 지나지 않아 꽁초 바다가 되어버린 빗물받이. 시민의식과 개인의 양심에만 기대기보다는 휴지통을 더 많이 설치하고 무단투기 처벌은 강화하는 등 체계적인 예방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YTN 김혜린입니다.
정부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의 분야에서 디지털 인재 백만 명을 양성하기로 했습니다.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코딩 교육을 필수화하고 정보 수업 시간도 두 배 이상 늘리기로 했는데요. 자칫 사교육을 부추길 거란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현준 기자입니다.
정부가 내놓은 디지털 인재 양성 방안은 전 국민의 디지털 교육 기회를 늘려 앞으로 오 년간 다양한 수준의 디지털 인재 백만 명을 키우겠다는 겁니다. 석박사급 고급 인재 십삼만 명, 학사급 중급 인재 칠십일만 명, 고졸과 전문학사급 초급 인재가 십육만 명입니다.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등 디지털 신기술 분야에서 향후 오 년간 칠십삼만 팔천 명의 인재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전 사회에서 디지털 인재를 필요로 하고 있어 그 수요의 규모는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를 위해 대학 규제를 풀어 첨단학과 정원을 늘리고 에이아이나 메타버스 등 디지털 분야 대학원이나 디지털 혁신 공유대학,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등을 확대합니다. 또 인문사회 등 다양한 전공을 디지털 기술과 융합할 수 있도록 디지털 교육을 담당하는 대학 내 부트캠프도 신설합니다. 일상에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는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는 대학 수준의 디지털 교양 과정이나 평생 학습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디지털 인재 저변 확대를 위해 정보교육도 강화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정보 교과 시간을 두 배 이상 늘리고 코딩 교육도 필수화할 방침입니다.
디지털 혁신 기술, 에이아이라든지 빅데이터 등을 활용한 내용들까지 포함해서 코딩 교육을 내재화하고 좀 더 내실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재 양성을 위한 교원 확보가 쉽지 않은 데다 첨단학과 증원에 대한 지방대의 반발, 코딩 교육 필수화에 따른 사교육 과열 부작용 등은 해결해야 할 숙제로 남을 전망입니다. YTN 신현준입니다.
네, 어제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사십 원에 근접하며 십삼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대외 악재로 달러화가 강세를 이어가면서 환율 시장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박병환 기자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장중 천삼백사십 점 이 원까지 치솟았다가 천삼백삼십구 점 팔 원에 마감했습니다. 하루 만에 십삼 점 구 원이 오른 겁니다. 환율이 천삼백삼십 원을 넘어선 것은 글로벌 금융위기인 이천구 년 사월 이후 처음입니다. 대외 악재 요인이 컸습니다. 중국 인민은행이 사실상 기준금리인 일 년 만기 대출 우대 금리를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하며 위안화가 약세를 보이자 원달러 환율이 추가 상승 압력을 받은 겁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위원들의 긴축을 강조하는 매파적 발언이 이어진 것도 달러화 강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 미 칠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 어, 강성 매파 스탠스가 지속되면서 어, 이어진 연준 위원들의 어, 향후 어, 금리 인상 경로가 완화적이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가 어, 시장에 반영되면서 달러 어, 인덱스의 강세를 견인하였고.
코스피는 일 점 이일 퍼센트 내린 이천사백육십이 점 오공에 코스닥은 이 점 이오 퍼센트 내린 칠백구십오 점 팔칠에 마감했습니다. 다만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천백억 원 이상 매수한 것은 긍정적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런 상황이었으면 실은 국내 증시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투매가 나왔어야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현재까지는 외국인들은 뭐 소폭입니다만 이제 순매수로 오히려 주식시장을 좀 떠받치고 있는 이제 그런 모양새.
시장의 관심은 오는 이십육 일 미국 와이오밍주에서 열리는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어느 정도 긴축 의지를 밝힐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And the resolve that it will take to restore price stability on behalf of American families.
또 급등하는 환율이 오는 이십오 일 한국은행 금통위의 기준금리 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주목됩니다. 전문가들은 환율이 당분간 고공행진을 이어갈 수 있다며 정부나 기업들의 대비를 권고했습니다. 와이티엔 박병환입니다.
네, 그동안 은행권이 기준금리 인상기를 틈타 지나치게 금리 장사를 해왔다는 비판이 많았는데요. 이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예금과 대출 금리차 비교 공시가 어제부터 시작됐습니다. 어떤 은행의 예대 금리차가 가장 컸을지 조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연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낮췄던 기준금리. 하지만 지난해 팔월 이후론 인상 기조가 이어졌고 불과 일 년 만에 기준금리는 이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은행의 대출금리도 올랐지만 예금금리는 상대적으로 지지부진하면서 은행들은 막대한 이익을 벌어들였습니다. 소비자들의 불만이 커지자 금융당국이 대책을 내놨습니다. 은행연합회 웹사이트를 통해 은행들의 예대금리차를 비교해 알리기로 한 겁니다.
제도 개선을 통해서 은행연합회의 모든 은행 예대금리차를 비교 공시할 수 있도록 했고, 그다음에 공시 주기도 삼 개월에서 일 개월로 단축했습니다.
그리고 이뤄진 첫 공시, 열아홉 개 은행 가운데 가계대출금리에서 예금금리를 뺀 가계 예대금리차가 가장 큰 곳은 전북은행이었습니다. 지방은행과 인터넷은행이 상위권을 차지했는데 중저신용자나 정책상품 대출 비중이 비교적 크다는 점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 대 시중은행 가운데에는 신한은행이 일 점 육이 퍼센트포인트로 가장 높았고 하나은행이 일 점 공사 퍼센트포인트로 제일 낮았습니다. 금융당국은 이번 조치로 은행 사이의 경쟁이 활발해지면 최소한 예대금리차가 더 확대되는 건 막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실제로 효과가 있을지에는 회의적인 시각도 적지 않습니다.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서 이런 대출 금리가 산정돼 있는 만큼 단순히 어떤 비교하는 방식으로 은행들 입장에서 가장 돈 벌고, 돈 벌기 쉬운 이자 장사를 포기할 이유가 없다.
일단 은행연합회는 예대금리차를 한 달에 한 번 공시할 예정입니다. 또 지금은 은행 자체 신용등급을 기준으로 제공해 비교하기 어려운 대출금리 역시 신용평가사 기준으로 바꿔 은행별 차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YTN 조태현입니다.
네, 민족 대명절 추석이 삼 주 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올해 물가가 너무 올라서 추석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걱정이 앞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난해와 비교해서 차례상 비용이 얼마나 늘었는지 윤혜리 기자가 미리 장을 보고 왔습니다.
예년보다 빨라진 추석에 마트에서는 벌써 차례상에 올릴 성수품 판매가 한창입니다. 매년 돌아오는 추석이지만 올해는 유독 물가가 가파르게 올라 장보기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지금 장을 많이는 못 봤어요. 명절 대비해서 또 다시 봐야 되는데 다음 주, 다다음 주면 되게 비쌀 것 같아요. <laughs> 부담은 좀 돼요. 작년보다.
추석 차례상 차림 비용이 얼마나 올랐을지 직접 장을 봤습니다. 전 부치는 데 쓰는 부침용 가루 일 킬로그램에 천구백 원, 달걀 열다섯 개 한 판에 사천팔백 원, 두부는 한 모에 천삼백 원입니다.
올해 집중호우로 채소값이 크게 올라 무와 배추는 개당 삼천 원과 육천 원을 넘었고 시금치는 한 단에 팔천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아니 추석 때 어떡하냐? 진짜 서민들은 이거 진짜 안 돼. 이래가지고 세상에 이거 완전히 부추 뿌리 같아가지고 이거를 팔천 원씩 받다니 너무.
차례상에 올릴 깜방과 대추는 한 봉지에 각각 팔천 원과 육천 원으로 큰 차이는 없었지만
이거는 좀 괜찮아요?
가격 그대로예요.
그래도 그대로예요, 이거는?
안 올랐어요. 저희들은 가격이 안 올라요. 항상.
아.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한 햇사과와 배는 개당 삼천 원과 구천 원으로 지난해와 비교해 십칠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각각 올랐습니다. 사 인 가구 기준 추석 차례상 장을 보는데 삼십이만 원 넘게 나왔습니다. 정부가 발급해준 농축수산물 할인 쿠폰을 적용받아 오천 원 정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정부의 추석 성수품 할인 혜택을 받아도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집계한 지난해 추석 차례상 평균 비용 이십구만 칠천팔백 원보다 팔 퍼센트 더 비싸진 셈입니다.
장보기 너무 무섭고 <laughs> 될 수 있으면 음식을 조금씩만 하려고. 안 할 수도 없고 손님은 오고 그러니까. <laughs>
실제 체감하는 장바구니 물가는 더 매서워 민족 대명절을 앞두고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 서민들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YTN 윤혜리입니다.
네, 추석 물가 가운데서도 최근 돼지열병 재발로 인한 돼지고기 값이 우려됩니다. 할당관세 영 퍼센트 적용으로 삼겹살 가격이 이제 안정세로 접어들었는데 가격이 다시 오르는 건 아닌지 소비자들은 벌써 걱정이 앞섭니다. 보도 이승윤 기자입니다.
최근 강원도 양구군에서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열병 에이에스에프. 돼지 치사율이 백 퍼센트에 가까운 만큼 정부는 확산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미 발생 농장에 돼지 오천 마리 이상을 매몰 처분했고 지난 십팔 일 에이에스에프 발생을 확인한 즉시 강원도에 사십팔 시간 이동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에이에스에프의 추가 발생 가능성은 작은 것으로 판단되고 매몰 처분한 농장의 물량이 전체의 영 점 영오 퍼센트 수준이라 돼지고기 수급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농협 하나로마트에서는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 어, 물량 수급도 원활하고요. 추석 전까지 뭐 판매가가 인상되거나 뭐 이런 것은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유월 한때 백 그램당 이천구백오십 원대를 찍으며 고공행진을 하던 삼겹살 가격은 수입 돼지고기 할당관세 영 퍼센트 적용 뒤 점차 안정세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기 수요가 몰리는 추석 명절을 불과 삼 주 앞두고 에이에스에프가 발생하면서 삼겹살 가격은 다시 오름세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 오르면 이제 못 사 먹을 수도 있으니까 더 오르면 안 되죠. 좀 나라에서 물가 안정 정책을 좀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달 농축수산물 가격 상승률은 칠 점 일 퍼센트였고 수입 쇠고기는 이십사 점 칠 퍼센트, 돼지고기는 구 점 구 퍼센트 오르며 축산물이 물가 상승을 주도했던 만큼 정부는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에프가 국내에서 처음 발생했던 지난 이천십구 년 삼겹살 가격이 급등하며 금겹살로 불렸던 악몽이 재현되는 건 아닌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와이티엔 이승윤입니다.
네, 우리가 어떤 일을 앞두고 있을 때 할 수 있다는 긍정의 목소리와 함께 할 수 없을 거라는 부정의 목소리가 내면에 공존하죠. 자신에 대한 비판은 때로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게 하는 조언자의 역할도 하지만 과해지면 스스로 이를 그르치는 파괴적 결과를 가져오는데요. 오늘 오후 사이언스 투데이 한길 사람 속은에서는 내면의 비판자, 내 안에 들리는 부정적인 목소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